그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위복님, 우리 사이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건 정말 너무하잖아요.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해라요.
에?
그냥 오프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한번 해본 거예요.
하?
아무튼 지금 이 상황 어떻게 된 건지 설명 좀 해주시죠. 우리 구독자님들이 로스트아크 만화 기다리시는데 이럴 시간이 어딨어요.
아, 그게 이번 주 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아무래도 늦어진다고 말씀을 드려... 에?
What the fuck did you say? 일주일이나 기다렸는데? 아우, 존나 싸가지 없네.
아니 영상이 뭐 얼마나 길길래 그래요?
어, 아마 지금 기준으로는 못해도 오 분은 넘을걸요?
에이, 뭐야.
어?
난 또 한 십 분은 되는 줄 알았네.
캬캬.
어?
저기 위복님, 구독자 좀 늘었다고 너무 우쭐하신 거 아니에요?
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에?
이렇게 주 일 회 업로드 못하시면 삼 년 동안 무명이었던 시절로 돌아가는 거 한순간이라고요. 맞아요. 잠은 죽어서 자도 되잖아요.
쉬는 것도 쉬엄쉬엄 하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참에 잠도 하루 세 시간만 자보는 건 어때요?
에? 아이 뭐 말도 안 되는. 아니, 차라리 죽으라 그러세요.
죽을래요?
솔직히 게임할 시간만 줄였어도 충분히 작업했잖아요. 이번 주에도 숙제하느라 못한 거죠? 맞죠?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대답을 해봐요. 가만히 있지만 말고.
아이 숙제도 못했어요. 아휴, 이제야 끝났네. 진짜 아브렐슈드 try 하느라 숙제를 하나도 못했네. 이번엔 진짜 내가 깨고 만다. 일곱 시간 후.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진짜 얼마 안 남았다고. 아, 아까, 어, 그만, 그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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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각성기만 맞추자. 각성기 맞추면 네 줄, 네 줄, 네 줄 오케이. 어, 아, 안 돼!
뭐 숙제하실 시간도 없었다는데 봐드리자.
아, 그, 그럴까? 아이, 로스트아크 유튜버가 로스트아크를 못하는 거 말이 안 되지.
아무튼 분량 조절에 실패한 관계로 정규 에피소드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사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캬캬.
나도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 봐요.